최근 한 국내 애플 스토어의 황당한 고객 대응이 커뮤니티를 통해 퍼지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한 네티즌은 이십육 일 온라인 커뮤니티에 빅서게이트, 사람 바보 취급하는 애플 코리아라는 글을 게재했습니다. 글에는 제가 지난 저녁에 겪은 황당 사건을 공유드린다며 애플 스토어에 다녀온 이야기를 풀어놓았습니다. 글쓴이는 이천십오 년 선물 받은 맥북 프로를 오 년 넘게 아무 고장 없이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애플의 새로운 운영체제인 빅서가 등장하면서 업데이트를 하라는 알림창이 귀찮게 계속 팝업되자 글쓴이는 업데이트를 실행했습니다. 그러자 맥북은 부팅조차 되지 않는 먹통이 되었습니다. 그는 수리를 위해 애플 스토어를 찾았습니다. 직접 맥북을 들고 가 직원에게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돌아오는 답변은 메인보드가 나갔다. 그런데 고객님은 무상 에이에스 기간이 끝났으니 유료로 수리해야 한다. 오십만 원이다 였습니다. 글쓴이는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업데이트 하래서 했을 뿐인데 왜 돈을 내야 하죠? 라고 묻자 직원은 빅서에는 결코 어떠한 문제도 없다며 맥북은 원래 망가져 있었으며 업데이트를 하는 과정에서 그 부분이 드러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글쓴이는 그렇다면 업데이트 전에 원래 망가진 상태로 돌려놔 달라고 말했고 직원은 그 역시 안 된다고 거절했습니다. 글쓴이는 매우 화가 났지만 일단 집으로 돌아가 구글에 빅서 벽돌을 검색했습니다. 그러자 자신과 같은 경험을 했다는 글이 수두룩하게 나왔습니다. 심지어는 애플 공식 홈페이지에도 특정 구형 맥북에 빅서를 설치할 시 벽돌이 될 수 있다고 빅서의 결함을 인정하는 문구가 쓰여 있었습니다. 그는 며칠 후 다시 해당 지점을 방문했습니다. 자신과 같은 증상을 겪은 사례가 많다고 설명하고 무상 수리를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직원은 그건 루머일 뿐이라며 아이오 보드를 끄면 부팅은 되니 그렇게 해주겠다고 했습니다. 글쓴이는 그럼 그렇게 하고 매니저를 불러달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직원은 고객님 영어 할 줄 아세요? 라고 물었습니다. 당일 상주하는 매니저가 미국분이어서 한국어로 응대를 할 수 없다는 말이었습니다. 어이가 없었지만 일단 맥북이 부팅되었기 때문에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황당하게도 이번엔 와이파이가 되지 않았습니다. 이틀 뒤 매장으로 다시 찾아가 다른 직원에게 상황을 다시 설명하고 매니저를 불러달라고 했습니다. 한국어가 가능한 매니저를 만난 글쓴이는 다시 상황을 설명하고 무상수리를 요구했습니다. 그러자 매니저는 앞서 직원들이 했던 말을 그대로 반복하며 거절했습니다. 글쓴이는 애플에서 업데이트하라고 해서 따랐을 뿐인데 왜 안 되냐고 물었고 매니저는 저희는 강제한 적이 없으며 업데이트는 고객님의 선택이었다고 대답했습니다.
이어 에이에스 기간 지난 제품은 사용에 유의해야 한다. 저도 구형 맥북이 있지만 업데이트 안 하고 있다고 말하며 마치 고객의 잘못으로 몰아갔습니다. 글쓴이는 오에스에 문제가 있으면 업데이트 안 되게 막아놓던가 업데이트 시 경고해야 한다고 주장했고, 매니저는 아니요. 경고창은 없고 업데이트는 전부 고객님 선택이셨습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보라는 글쓴이의 말에 매니저는 저는 구형 기기를 이용하는 저의 책임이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대화는 끝이 났습니다. 그동안 애플 제품을 꾸준히 이용하던 글쓴이는 회의감을 느껴 그 자리에서 자신의 맥북을 부쉈습니다. 그리고 주변 고객들에게 사과하고 매장을 나섰습니다. 집에 와 다시 검색해보니 다른 나라의 경우 적어도 돈 얘기부터 나오지 않았다며 애플 코리아의 고객 응대 정책에 불신을 표했습니다. 이야기를 접한 네티즌들은
저라도 부쉈을 거예요.
영어 할 줄 아세요가 압권이네요. 전반적으로 고객 응대가 조용히 엿먹이는 말투네요.
사람을 개무시하는 회사들은 망해야 합니다. 근데 더 어이없는 건 다른 나라였으면 원만하게 해결됐을 거라는 거죠.
애플 업데이트 하라고 종용하는 거 모르는 사람이 없는데 업데이트한 게 전부 고객 선택이라고요? 애플은 그럼 보증기간 끝난 오래된 기기들 다 부수고 다니면 되겠네요. 돈 잘 벌리겠는데요.
차라리 아직 본사에서 내려온 지침이 없어 지점에서 결정할 수 있는 게 없다 기다려달라고 솔직히 말했어야지 응대가 어이가 없네요. 오래된 기기 쓴 내 잘못이라니 진짜 어이가 가출합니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